안녕하세요, 세라피입니다. 유월 십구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 현재 화면에 보이는 이 사랑의 마음이라는 이벤트랑 함께 이 누적충전 이벤트가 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누적충전은 이렇게 두 가지 컬렉션을 해서 칠백 루비가 필요하고, 요건 충전했으니까 좀 이따 보도록 하고, 네, 메인 이벤트를 보면 여기서는 이 두 가지 컬렉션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보상을 보면 또 이것도 재료 개수에 따라서 파츠가 나눠져서 얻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두 가지 다 얻는 데에는 재료가 삼천칠백사십 개. 그래서 지금 음, 네, 첫날에는 두 개를 다 뽑는데 루비가 한 사천삼백 개가 든다고 본 것 같은데, 일단 되는 대로 다 뽑아보고 나머지는 무료분으로 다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총 다섯 개 스테이지가 있고, 첫 번째 스테이지에는 심플 청순으로 네, 요 하늘의 선물 기본 자세를 세트로 그대로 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에서는 우아성숙, 여기에서는 여왕의 품격 세트를 그대로 냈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활발 큐티, 항상 활발 큐티에서 제일 많이 쓰는 달콤한 햇살 컬렉션을 그대로 냈습니다. 다음 네 번째, 여기는 화려 섹시로 네, 어, 빛의 요정의 리폼 버전을 세트로 내서 통과를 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에서는 화려우아, 여기에서는 르네상스 컬렉션을 그대로 내서 통과를 했습니다. 자, 이제 바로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답답해서 루비를 더 충전해왔고 그냥 첫날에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장 처음에는 누적 충전에서 얻을 수 있는 봄날의 메시지 기본 모션이고, 다음 자세 모션입니다. 그 다음은 흩날리는 꽃잎 기본 모션이고 자세 모션입니다. 그 다음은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푸른 안개의 그림 기본 모션이고 자세 모션입니다. 마지막으로 달빛의 노래 기본 모션이고 자세 모션입니다. 네, 여기까지 사랑의 마음 이벤트랑 누적 충전이었고 도움이 되었거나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